처가살이 칠 년 차, 매일 맞고 욕먹으며 살아온 한 남자의 절규를 들어보시죠.
이 쓸모없는 놈 이틀이나 어딜 갔다 온 거야?
어머님, 아버지가 쓰러지셔서 병원에.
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야? 내 아버지 죽든 말든.
네.
너가 운동화를 안 빨아서 산에도 못 갔잖아.
우리 엄마 관리 못해서 아파지면 오빠가 책임질 거야?
하.
어디가 빨래나 하고 설거지 산더미야.
어머님, 제 친아버지신데 중환자실에 있어요.
우리 엄마한테 대들어 버릇없는 거 아니야?
여보, 장모님 매일 같이 나한테 손찌검인데 내가 버릇이 없다고?
오빠가 맞을 짓을 하니까 엄마가 그러는 거지. 우리 엄마 혼자 나 키우느라 청춘 다 바쳤어. 평생 모셔야지.
어머니보다 내가 먼저 죽을 것 같은데 사흘을 못 잤어요. 제발 좀 쉬게 해주세요.
휴식? 감히 내 집에서 당장 이혼해. 꺼져.
이혼이요? 좋습니다. 사실 이 이혼 서류 석 달 전부터 준비했습니다. 참고 또 참았죠. 근데 오늘 어머님이 먼저 말씀하셨으니.
잠깐, 우리 괜찮았잖아. 왜 갑자기?
괜찮았다고? 나 새벽 여섯 시 나가서 밤 열한 시 들어와? 열일곱 시간 일하고 집 오면 또 집안일. 수고했다는 그런 말 바라지도 않아요. 욕만 하지 말아주세요.
그게 남자 할 일 아니야.
우리 아버지 중환자실 오 일째 당신 한 번이라도 갔어? 전화는 안부 한 번이라도 물었어?
그건 바쁘니까 그러지.
뭐가 바쁜데 장모님하고 백화점 쇼핑하느라? 너한테 시아버지가 있기는 하니? 한 달에 하루도 못 쉬는데 나 이러다 죽어. 칠 년간 단 하루도 못 쉬었어요. 당신 아직도 엄마 없으면 못 살잖아. 엄마가 밥 먹으래서 먹고 잘해서 자고. 내 말은 칠 년간 단 한 번도 들으라고 하지 않으면서 왜 결혼한 거야?
죽일 놈, 감히 내 딸이 왜 너 말을 들어야 하는데?
또 때리실 거예요? 매일 맞는 거 이젠 익숙해요. 어머님 아니지. 이제 남이니까 아주머니. 칠 년간 맞고 욕먹고 무시당했어요. 더는 못 참아요.
그런데 이 순간 장모의 진짜 목적이 드러납니다.
으악! 내 심장!
엄마, 너 우리 엄마 죽으면 살린자야.
그 연기 작년에도 봤어요. 재작년에도 똑같이 하셨죠. 여러분, 매일 맞고 욕먹는 이런 집에서 살 수 있겠어요?
이혼 좋아. 대신 이 집, 차, 예금 다 내놔.
예금이요? 제 통장에는 십만 원 정도밖에 없어요. 다른 건 다 그쪽 명의잖아요.
한 푼도 못 가져가. 그 십만 원도 놔두고 빈털터리로 꺼져.
역시 재산이 목적이었네요. 이 집은 삼십 년간 우리 부모님이 농사지어서 사준 집이잖아요. 이 집으로 담보 대출까지 받아서 그 돈으로 당신들 명품백 삼 개월 개도 넘을 거예요.
사위 돈이 우리 돈이지. 당연한 거 아니야. 바보야. 등기부에 내 딸 이름인데 법적으로 우리 집이야. 넌 빈손으로 나가. 하하.
혼인 중 취득 재산, 부부 공동재산이에요. 절반은 제 거고 법정에서 받아냅니다.
오빠, 그냥 협의 이혼하자, 제발.
이제 와서? 늦었어. 제 월급 칠 년간 전부 여기 바쳤죠. 근데 제 통장엔 십만 원, 점심은 천 원짜리 김밥 찾아다녀요.
그건 내가 관리해준 거지.
관리요? 당신들은 그 돈으로 매주 외식 백화점. 전 신발도 구멍이 났어요.
우리 아들 다섯 살인데.
그 아이가 깨어있을 때 본 지가 기억이 안 나. 아빠를 알아볼지 모르겠다. 이게 정상입니까?
그게 뭐 어때? 부모가 되려면 다 그런 거야.
양육권도 법정에서 다툽니다.
설마 아이까지?
이혼 생각해보면서 혹시 몰라 삼 개월 전부터 진단서도 끊어두었어요.
뭐, 뭐라고?
어머니가 저 때리시면 그 자리가 항상 멍은 들더라고요. 저한테 욕하시던 내용들, 문자 메시지 오백 통 전부 증거입니다.
오빠, 제발 그거 지워줘.
이 비겁한 놈!
비겁하다고요? 칠 년을 매일 맞으면서 참았어요. 가정폭력, 경제적 학대, 정서적 학대, 변호사 선임할 거고 소송 준비하겠습니다. 법정에서 뵙겠습니다.
오빠, 내가 잘못했어. 다시 생각해봐.
우리가, 우리가 진리 없어!
그건 법원이 판단할 겁니다. 여러분, 저 제대로 하는 거 맞죠? 칠 년간 참았습니다. 이제 끝입니다.
칠 년 처가살이의 끝 법정 결과가 궁금하다면 좋아요, 구독 필수.